뭐야? 엄지는
좀만 더 앞으로 와도 될 것 같은데. 그냥 뒤로 가라 거기.
이 정도?
출발합시다. 한줄 언제 와? 봐봐 얘 아까 이십, 삼십 분, 십이, 십 분?
내가 방금 도착해서 전화했을 때는 바로 앞이라고 주, 주차할 데 없으니까 비켜, 우리한테 비켜 있으라고 그러는 거야. 다 왔나 보다 했는데 씨발 아직도 안 와.
다 먹었네?
응. 나오라고.
지랄하고 있는데 이제 왔으면서 기다린 척하고 있어. 내가 바- 지금까지 밖에다 들어갔는데.
아, 똥 존나 마른데 갑자기 어떡하지?
똥싸. <laughs> 야, delay 걸렸다.
알겠어, 담배 피고 있어.
찍고 있는 거야?
어, 계속 찍을 거야. 안녕하세요.
요즘 다들 목걸이 하나씩
엄청 오래 걸릴 텐데.
무슨 랜덤?
하는 게 유행인가? 얘는 거의 스님인데 옷부터 해가지고 그냥 머리만 밀면 그냥
어, 그럼 머리 안 밀 겁니다.
너무 길어요.
한번 정리했는데 티 안 나냐?
아, 정리했어?
응.
<laughs> 뭐야?
어.
어, 야, 하이바 가져갈 거냐?
아이고, 왜 가져가?
루지 타는데 저거 쓰고 타면 진짜 간지날 것 같은데.
야, 아니면 탑기어처럼 저거 쓰고 운전해도 안전할 것 같아.
장애인들을 만나러 오자마자 전화해가지고 기다리고 있던 척.
아, 양민석 나랑 패션 존나 겹쳐.
뭘, 나 원래 이렇게 입는데.
나도 원래 이렇게 입어.
지랄하지 마. 너는 맨날 나이키만 입는 새끼가 무슨.
야, 왜 커플룩으로 입고 나.
와, 와, 지금 여기 나오는 거 그냥 차력, 차력거인 그 자체인데? 그래도 넌 카라가 없네.
어, 어제는 있었던 거 입었어.
선규 똥 싼데.
아, 씨발 똥을 번갈아 가면서 싸, 개새끼.
아니, 왜 이렇게 못 부리는데 너 갑자기. 오, 잘 어울리네. 넌 그냥 약간 긴 바지 같아.
<laughs> 칠부야 이 새끼야.
<laughs> 너 속옷 무슨 색 입었어?
어, 흰색 입었지.
어, 씨발 새끼.
남색이네.
근데 바지가 오래돼서 좀 누리끼리해졌어.
그러네 지금.
<laughs>
주야, 주성이 선글라스 하나 있더라.
아, 덥다.
너 달라 그래.
선글라스?
어.
퍼킹 선글라스? 나비야 이리 날아 오너라.
그런 건 왜 쓰는 거야? 잠자리 같아.
존나 똥파리 같음.
그게 그게 이거.
이거 어떻게 어떻게 끄는지를 모르겠어.
빨리 놀러 가고 싶어요.
아, 우리 먼저 출발한다 해 그냥.
안돼, 저 차에 내면 못 타.
아니, 너가 이거 타면 되지.
어떻게든 어떻게든 탈 수 있어. 그래, 너가 여기 타면 되겠다 야. 성규 뒤에 태우고 저쪽 차.
인간적으로 너무 안 나오긴 하네. 어, 나왔다.
오라이.
오라.
야, 너 진짜 홍대 클럽에서 일할 것 같아.
클럽이요?
어.
디엠 주세요.
어, 씨. 인스타, 존나 인스타 감성일 것 같아.
야, 주분아 선글라스 하나 줘봐.
싫어.
왜 싫어?
지금 주려고 들고 나왔는데 네 말투 때문에.
다시 말해봐.
주세요.
싫어.
뭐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
다시 말해봐.
주세요.
다시 말해봐.
다시 말해보라고. 선글라스 좀 주세요.
너 지금 되게 거만해.
야!
내려서 말해.
선글라스 좀 주실래요?
내려서 말해.
아니 이 새끼 봐, 그냥 완전 내 클론이야.
뭐야?
오리발 똑같이 생겼잖아.
그러네. 그래놓고 나한테 옷, 옷 똑같이 입고 왔다고 개지랄하고 있고.
야, 똑같은 거야?
모르겠어. 너 약간 사시 끼이는데?
<laughs> 씨발, 그렇게 찍으니까 있지.
셀카 모드는 없냐?
어, 그렇게 찍어요.
백승기는?
아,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찍어줘.
아, 창문 씨.
음, 뭐냐고, 뭐냐고.
아이스 워터.
갔다 올게. 쟤 다 끄고 왔나 보다.
오케이.
스타벅스로 가?
와, 존나 초등학생 같다, 씨.
스타벅스.
아, 씨발 시원하노.
단톡방에 올리고 찍고 출발해.
빨리 가자. 놀러 가자. 놀자.
그리고 금강 금강 보이면은 금강으로 들어가.
<laughs> 생전 보도 못한 그런 스타일을 입고 와가지고는 와, 진짜.
너 이거 나랑 스카라래?
저도 아는 것도 없는데 그냥 홍대 클럽 아무데나 들어가서 존나 힙한 척, 감성 있는 척 하는 애.
아, 진짜 홍대 클럽 선글라스네.
펑클선? 너 뭐 수경을 쓰고 왔어?
<laughs> 똥을 얼마나 싸는 거야?
내 거는 박소연한테.
<laughs> 내장까지 싸나보지.
검, 검거하러 갔다 오겠습니다. 빨리 나와! 아, 다 썼네. 빨리! 너 기다려 하고 있다고. 아, 그냥? 먼저 가? 알았어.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싫어.
어, 잘 안 먹겠다는 뜻인가요?
아니야, 잘 먹을게.
한팔. 네. <laughs> 그렇습니다.
남의 여자친구는 지금 어? 지금 처세를 저렇게 하고 있는데 천백육십 일을 사귀어놓고 뭐 하는 거냐고.
소연이한테 한마디 한다는데?
한마디 하, 하겠다고.
표정 진짜 뭘, 뭘, 뭘 말해?
남의 여자친구는 이렇게
예, 예진 씨는
예진이 지금 일하고 있어.
뭐라고?
일하고 있습니다. <laughs>
뭐라고?
눈 깔게 되는.
동희 씨 무슨 컴플레인을 들었죠?
인터넷 티비를 설치를 기사님께서 하러 가셨는데 고객이 원하는 대로 안 된다고.
네. 설치를 이상하게 하신 건가요, 그럼?
모르겠어요.
근데 왜 그 컴플레인을 동희 씨한테 넣으시죠?
사기쳤으니까.
사기치셨나요?
와!
사기를 쳤으면 제가 혼났겠죠?
<laughs> 어쨌든
너 사기쳐서 현질하잖아, 씨발 새끼야.
사기쳐서 남은 돈을 선.
사기쳐서 써주네 현질하면서 씨발.
사기쳐서 현질하는 게 아니라 팔고 보니 사기였던 거예요.
솔직히
어디에 오셨죠?
리버 스테이션.
야, 피자 각자 뭐 먹을 거?
맛있는 거.
피자에 사이드 하나씩 시켜 먹던지.
맛있는 거.
피자 여섯 판 먹자 그냥. 어쩔 수 없다.
일단 치즈 피자.
너가 너가 다 먹을 수 있지?
맥주.
한 네 개 시켜. 아, 레귤러 세 개 아니면은.
아니 퍼스널 여섯 개 시켜서 나눠 먹자.
아, 그래?
아니 각자 먹고 싶은 거 시켜. 야, 각자 먹고 싶은 거 한 번씩 시켜. 그럼 한 조각씩 나눠 먹자.
한 판씩 시키라고? 여섯 판을 시키라고?
작은 거야.
아니, 내가 알아서 시켜?
어.
알잘딱.
오케이, 알아서 시킬게.
야, 여섯 퍼스널 여섯 개 시킨다.
혹시 맥주는 뭐 있어요?
맥주 먹을 거라고?
맥주 먹을 사람 더 없어?
어. 그만 좀 먹어, 동이야.
아씨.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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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물 먹어. 일단 이렇게. 이렇게 하고 모자라면 더 시키자.
백폰으로 잘랐는데.
아니, 또 먹으면 되잖아, 이따가. 어? 어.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 우리보다 먼저 출발하자.
담배 두 번 폈어.
아.
이주성 어디 갔어?
우리 처음 피고 있을 때 너네 지나가는 거 봤어.
아, 진짜?
이렇게 하면
어디? 여기 뒤로 여기. 가까이 있으면 되지.
잠깐만요.
앉아야겠네.
사진 누가 찍는데?
야야, 이거 봐 이거 봐.
필터가 다 다르네. 됐냐?
됐어 됐어 됐어.
우리 건
이게 카메라 여기 아니면
아니네?
먹고 찍자 먹고.
아! 아!
조심해, 조용히 좀.
아!
아니, 왜요, 아저씨?
혼자 부딪혔어.
존나게 아프고. 서진이 안녕.
어?
사랑하는 사람만 쳐다보시네요.
피자끝 마냥 빵집.
앞에도 뒤에도 있으세요.
네, 여기도 있습니다. 이것이 사랑이죠.
사랑의 정의가 무엇인가요?
커플링이 있으면 끼고 사진이 있으면 하고, 커플링이 있어도 끼지 않는 재훈이와 동희를 보면 사랑인지 의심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생겨.
재훈 씨 커플링 없으신가요?
어. 버렸어.
버렸다고요?
찢어 갈겼어 그냥.
이것이 사랑인가?
아, 여자친구가 먼저 잃어버려서 버렸어 진짜.
아, 동희 씨는요?
예?
동희 씨는요?
무슨 대화 중이었죠?
아 진짜.
커플링이 없으신가요?
아, 새끼랑
죽어라 그냥.
그냥 너는 여기서 잠 자고 하, 하면 될 것 같아.
또 와?
좀 집중을 해.
민석 씨 욕 안 하신다고 하지 않았나요?
아, 제가 욕했나요?
휴지가 파래.
하나님
어? 블루 리본.
파란지 너는 반지 안 하냐?
잃어먹었어.
아, 인간이 없구만, 인간이 없어.
어디다가 놓고 왔어. 그래가지고.
뺨 안 맞았어?
어?
뺨 안 맞았어?
아니, 우리는 싼 거여가지고 안 싸웠어.
아, 예, 알겠습니다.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닌데.
아니, 아가리 닥쳐. <laughs> 아, 어떻게 잃어버린 거를.
야, 메뉴 두 개짜리를 좀 시킬 걸 그랬나 봐.
뭐야 이거?
너무 일 인으로만 시켰어.
아니, 왜 이걸로 해? 저기 저걸로
긁었나 봐.
누구야?
천대 한 삼백, 사백 원 쳐봐.
우리 다 보이나?
보이겠지?
아, 야, 조심 좀 해.
음.
먹자. 존나 맛있어 보여.
I love jalapeno.
터질 것 같아.
음.
존나
존나 요염하게 먹었다.
퍼킹 띠? 아, 이걸로 딸 수가 있을까?
할 수 있어.
음, 맥주 개꿀인데?
루지 호투 타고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아, 시원하겠다.
아다 출신 있는 거.
그냥 어디 가면은 너 그냥 대머리 새끼라 그래.
햇불
나 필요해.
고프로 꺼달래.
사람들은 왜 이렇게 싫어하는 거야? 어우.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에스.
섹스.
날씨가 아주 살인입니다, 살인.
어?
어?
뭐야?
어?
여기 한 커플이 여행을 왔습니다.
어?
이거 어, 너 존나 크네?
손스틱도 갔군요. 오늘 무슨 여행을 오셨죠? 두 분이서?
루지 루지
야, 물 좀. 이거 하나씩 먹자.
루지 타봤어요?
루지가 뭐죠?
인생 레이싱.
이분 저번에 이십일 년도에 통통배 타다가 마지막 영상이라고 남기신 분 아니신가요?
재수없는 소리.
<laughs> 살아남으셨군요.
아, 살아남았다는 것, 강하다는 것.
<laughs> 비로소 그거로 인해 알 수 있는 거군요.
난 나약하지 않다.
다음에
그래서 살아남기 위해,
오늘도 더 강해지기 위해
강함을 증명하기 위해 살아남으시는 건가요?
선크림을 바르고 있어.
안 바르시나요, 그쪽은?
저는 괜찮습니다. 강하기 때문에. <laughs>
역시 내가 아무리 강한다 한들 이 육군으로서 해병대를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아, 씨발!
야, 해병대!
<laughs> 지 것만 쳐, 챙겨왔어. 그, 그 내 거지?
하나인데 어떡하라고.
어? 야, 너 몇 낀데?
어?
<laughs> 몇 끼냐고! 몇 낀데 앉아. 내 거, 나 챙겨주려고 가져온 거지? 내 거지?
아니라니까 몇 번을 물어봐.
몇 낀데?
뭐 하나씩.
개새. 야, 한 명 어디 갔냐, 근데?
한명 싸러 갔어.
개. 피자를 다섯 조각 처먹으니까 싸러 갔지.
야, 어제 존나 백수는 근데 좆돼지다. 근데 뭐야 근데?
어?
뭐야?
코엔자임 멀티비타민.
어? 코엔장? 김엔장?
워럴 플레이스.
이거 칼마디로 먹었으면.
아, 또 먹어?
이건 뭐야?
어, 칼마디. 칼마디.
이건 또 뭐야?
칼마디.
카마리? 두 개씩이야?
아니, 하나씩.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디, 아연.
백성규 어디로 갔어? 백성규는 진짜 길은 못 찾아도 화장실은 찾았다.
그만큼 급하다는 것.
야, 저 헬멧 쓰네.
아, 존내 더울 것 같은데?
루지월드가 아닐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머리 크기입니다.
왜 이렇게 이상한 거야?
줄여.
성규야, 턱근처럼 하는 거 아니야. 이 새끼야. 턱근처럼 하는 거 아니야.
대두 새끼들. 스트 타러 가볼까요?
아, 안경 벗고 타야 될 것 같아.
에.
자, 발로. 와, 등 개 뜨거워.
와, 대반데?
등 개 뜨거워.
고프로 배터리가 벌써 없거든요. 더위를 더위를 타나봐요.
졸라 더워요.
배터리 한칸 남았. 너무 뜨겁다 근데. 맨가 새끼들 부들부들 하구나. 아, 즐겁구나 두 마리. 야, 후, 존나게 덥네 씨발끄. 여러분,
예, 더워요.
존나 덥구나.
롱바일런.
고아들의 하루 고아크루입니다.
소개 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고아크루의 비주얼 담당을 맡고 있는 이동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고아크루의 수장 이주성입니다.
무슨 수장이죠?
수장이요. 대장이라고.
관장 아니고요? 수장이 수장애인이란 뜻인가요?
일단만 해.
아, 시원하네 그래도.
밀어발라. 그물망에 떨어졌는데 여기 떨어지면 존나 아프겠다. 아, 날씨가 너무 덥네. 또 위에 올라왔다고 또 바람이 부니까 살짝 괜찮기도 하고. 어. 야. 왜 빠개?
크게 해봐, 크게.
왜 빠개? 어? 아, 근데 너, 야, 존나 멀리 가네.
이건 차 잠갔나 확인해야 돼.
다?
지금 하는 게 맞아, 그거?
다?
어.
소리 안 나니?
어, 소리 들린 것 같은데 아니야?
아, 네. 먼저, 먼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빨리 가.
아, 왜 안 가?
야, 왜? 왜 안 가죠?
아니, 이동이, 씨. 발로 굴러, 민석아, 발로 굴러. 왜 이렇게 안 가냐, 근데 진짜.
아, 왜? 이동이 뭐 했어?
길막 존나.
간다. 애들 잡으러. 자, 뒷방 치러 가봅시다. Let's go! Let's go. Let's go. 어우, 씨. <laughs> 위험운전. <laughs> 찍고 있어.
찍는다고?
음.
어떻게 찍는 거야?
오, 아저씨 뭐 하세요? 예?
한번 멈추면 속도가 존나 붙네.
목표 안재훈! 가볍게 인코스로 민석이 제쳐주고, 여기로 바로 Retire! Retire! <laughs> 아까 한재훈 때문에 저거 밀린 거임. 어. 아, 내가 거리 안 줬어. 자. 아, 여기 교통사고가 났네요. Retire 하시고 인코스 가볍게 가보겠습니다. 이리와, 이 새끼야. 으, 으,
아, 씨발, 멈추잖아. 아, 멈추잖아.
아.
아, 멈추잖아, 병신들아.
씨, 앞에 가서 막자 해야겠다, 그냥.
아, 나 안 가잖아.
으아! 으아!
바로? 바로 여기서? 여기서 막자! 안전다! 기회만. 아야!
와, 존나 재밌다 이거. 성격 없어? 성격.
어. 야! 이 새끼 뭐야? 연애배! 너는 저 스태프가 살린 줄 알아라.
너, 너, 너. 브레이크 브레이크 흔들렸고요. 오른쪽으로 가요. 자, 그대로 앞에 보고. 이 새끼 얼굴 왜 이래?
재미는 있네.
존나 재밌다, 야.
재밌네.
아, 꿀재미네. 뒤에서 보는 거 허리 존나. 아, 이거 두 번째부터 재밌네. 아, 이거 허리 아프긴 하.
빨리 백성규
나? 왜? 이게 무슨 카페인데 지금?
다시 주워 오셨네요.
형 옷도 옆에 까.
버려 이제.
아, 존나 더워. 아, 왜 이래? 왜 이렇게 비벼대?
왜 이래?
왜 이래?
아하, you know what it is.
왜 이래?
아, 다이빙 마렵다.
오,
너 저기 다이빙하면 뒤져.
오, 테라스. 오, 야! 어, 날씨가 너무 덥네요. 음.
어서 오세요.
아, 저 혼자 왔는데요.
네, 앉으세요.
여기로 앉으면 될까요?
지하로 가시죠. 브이아이피실 준비해뒀습니다.
아, 지하도 있나요? 오,
아무나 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니에요. 아, 사람이 너무 많네.
소개 부탁드려요.
어, 일단 view가 이 대한민국에서 볼 수 없는 그런 view고요. 이게 뭐 제이의 하와이로 생각을 해도, 그런데 건물은 이제 한옥 기와, 대한민국 전통.
음, 기와요? 한번 보시죠. 한번.
지금 기와, 편백나무 냄새 존나 심해요. 수박, 수박 이거 먹을래?
이거 제 겁니다.
아, 먹어. 사진 한번 보고서 올려야 돼요, 항상. 어디 가면 어디 간다.
숙소 돌리실 건가요?
적, 적당히 잘 정리해서 올려야죠.
아, <laughs> 기원하겠습니다.
아, 어, 시원해.
네.
아메리 맥 이거
거야, 그렇게 안.
아, 곶감 존나 맛있다.
애매하다.
애매해?
좀 인위적인 맛이야.
저것만 자연이야.
인위적인 맛이야. 아이, 씨방. 씨방털.
눈썹 에이브이아이.
얘 맛있네.
나도 한 입만.
음.
응?
수박 맛있네. 여름 여름 곤충이냐?
평일에 휴가 쓰면 안 되는 이유.
네.
그치?
네.
존나게 많네.
야, 그것도 못 먹어?
아, 나는 먹지. 난 맛있게 먹었어.
잡아. 밖에 잠자리 있다며 잡아.
고소하게 쳐 죽이던데?
야, 너가 먹을 수 있는 만큼 잡아라.
매매는 달달하고 감자는 이제 고소하고.
응.
우리 사무실에 곱등이 나와가지고 내가 걔한테 곱등이 무서워하냐고 물어봤는데 한 여섯 시간 동안 답장 없다가 다 잡으니까 연락 오더라고.
뭐라고?
어?
뭐라고 했지?
너가?
숙소가 은근 넓네요.
아, 같이 쉬자 동이.
뭐하냐고.
아니 목마른데 물도 없네 여기.
야, 어, 물 재훈이 뒷자리에 있는데? 뒷자리 아래.
아, 똥을
이 대일 이 대일 이 대일.
뭐라, 뭐라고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뭐 내가 무슨 말을 했는데 너무 더워 죽겠어요. 빨리 에어컨 좀 틀어주세요.
뭐라고요?
아.
뭐라고요? 에어컨 틀었어요.
옆방이랑 연결돼 있대.
진짜로? 아 씨발. 아 몇 방에 아무도 없을 건데.
오빠.
아.
야, 너 재훈이랑 자 안 되겠다, 너 오늘.
왜?
너 오늘 재훈이랑 자. 너 파트너야, 파트너.
아 씨발.
파트너. <laughs> 빨리 자, 가라, 파트너.
아 진짜 버스 타고 집에 간다.
아, 얘가 밀었어. 왜?
버스 타고 가게?
아 빨리.
야, 민승이 버스 타고 간대.
아니 왜?
어 뭐야 나한테 오지 마. 더워 씨발.
존나 싫어하네 그냥.
너 이러고 가게?
어.
그러면 깎 여기 여기 잠깐 있냐? 무섭지? 왜? 어.
뭐 하십니까? 촬영 중입니다. 한재현이, 한재현이 직관 맞아.
재훈, 아니 재훈이가 지금 먼저 어 쌍놈의 새끼.
한재현이 직관 맞아갖고. 아, 이거 편집 언제 하냐?
야, 오늘 편집 이제부터 까졌다.
아, 빨래 할 수도 있네.
나중에 할까 컴퓨터 사고 하나 사게.
오늘 해줘.
야, 너가 빨면 되잖아.
빨래도 상관없어.
어?
아, 나 손빨래 안 좋아해.
난 좋아해. 네가 빨으니까. 알았어, 몰랐어.
아니야.
알았어, 몰랐어요.
아.
내가 네 몸이었으면 나는 벗어났어.
나 나시 입고 다녔을 것 같아.
야, 날씨 좋은데?
진짜 크게 찍으려면 벌크를 진짜 한 이십 킬로까지 킬로는 빼야 돼.
오. 홍리단길에서 뵙겠습니다.
코코넛 스무디가 맛있어. 거위사냥 맛나. 시원하고 개 달달하고 먹고 나면 커피 단냄새 입에서 개나고. 잘생겼다.
크면 이렇게 날 수도 있어.
애기가 잘생겼.
얘도 얘도 크면 얘도 잘생.
잘못 잘못 갈 뻔했다.
이미 잘못 왔잖아 지금. 아.
맞겠다.
직전이었어. 생명의 위협이 느껴지는데?
맛이 어떠신가요?
음.
여기 잔 없어.
난 소주
맛있네. 나 뭉티기 처음 먹어봐.
진짜로? 갈마동에 뭉티기 파는 데 있어.
뭉팅이가 경주 음식이야?
아, 대구.
대구.
먹고 먹고.
그때 우리 대구 가서 처음 먹어볼까 했는데 못 먹었잖아.
못 먹었잖아.
음. 케일 두껍게 썰면 뭉팅이야?
몰라. 진짜 몰라.
뭉틱뭉틱하게 잘라서 뭉티기.
멍튀기 마.
진짜야? 이렇게 좋다.
그럼 못 먹잖아.
이것도 먹어도 되겠지?
이거 오만 원이야.
에이 에이. 성규야.
야, 민석이 차
짱 못 쳐.
오케이, 짠.
줘봐, 누가
Cheers.
마른 김에
원래 김에다 싸먹는 거야?
모름.
담배 있나 받고?
야, 막장하자.
아, 나 배불러.
아니, 야, 가긴 했는데?
진짜로?
아니, 얘 술 먹기 싫어서 뛰어나간 거 아니야?
아, 야, 근데 배부르다. 나 일부러 안주 많이 안 먹어.
그냥 한 바퀴 걷자.
나 술이 술이 너무 취하는데.
잠깐만, 뚝배기 좀, 뚝배기 좀.
쌀국수 뚝배기. 바로 마시게?
너 진짜 멋있다.
난 바로 수박.
바수.
멋있는 새끼 존나 많네. 이 새끼 또
우리의 남은 사분의 삼 인생을 위하여.
아, 씨발, 한 구십까지만 사는 게 딱 좋은 거 같아. 너 씨발 삼십 년. 그때 되면 아예 안 나오겠지.
그냥?
아, 난 안 나올 것 같아.
너 진짜 그럼 노다지야, 성규야?
군사정권?
오면은?
난 너부터 쏴 죽여 그러면.
<laughs> 왜 씨발 나한테만 그래?
수갑 하나만 줘라. 재훈이 채우게.
아, 근데 그런 거 일어나면 안 돼.
아니, 그런 거 안 일어나더라도.
나라가 망해.
군사정권이 오면 진짜 나라 정리 존나 잘 돼.
뭐라고 했어?
수박 너무 잘 먹었습니다.
전 이 대한민국에 너무 행복합니다.
나 이러고 살잖아? 너 이미 총 맞았어.
야, 근데 군사정권 한 번 오면 칼질하는 새끼도 없어질 거고 마약하는 새끼들도 없어지고.
없어지겠지. 근데 일반 시민도 힘든.
어떻게 알았어?
이게 너희 나,
너 혹시 천재?
엎드려.
너 나가면서 다섯 명 똑같이
바로
딱 너 가면서 주머니 딱 잡는 게 아, 담배 있나 보다 확인해.
야, 뭐라 했어? 야, 뭐라 했어? 아무 말도 안 하고 왔지 너.
아무 말도 안 하고 왔지.
담배 피고 왔
피고 왔지. 아니, 담배가. 모모 맨션 let's get it.
야, 노모자이크 가자.
Hey hey hey. Hey hey.
너무 셋.
Hey hey. 가자, 모자이크 먹는 곳으로. Let's go.
모노필 모노 모노맨션 왔어. 모노맨션.
오, 시원해.
아니, 노모맨션.
시원하네.
사진 찍는 거.
시원하다. 자.
노모맨션.
야, 뭘로 할까?
나 사진 좀 찍을게. 끊어봐.
여덟 컷?
너 진짜 멋있어.
열 컷으로, 열 컷으로 해? 아니면 여덟 컷으로 해?
아무거나 해.
여덟 여덟 컷.
스컬?
얘 옷은 색?
인생 내 거.
개 존나 부르다.
어, 만 오천 원.
여섯 장 해도 돼. 두 장.
나도 잘 안 들고 다녀. 겨울에 찍은 거 내 여름에 또 들고 온 거.
영우 집에 전시 하나.
영집전.
거기 이제 박제되는 거야, 영훈의 집.
그만 줄여 말해.
박는다고?
진짜 지능 떨어지는 거 같아.
응, 젖꼭지.
야, 잠시 후.